약속하신 성령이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급하고 강한 바람과 같이, 그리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 사람 머리 위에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각 사람 머리 위에 임하였더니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던 성도들을 변화시키시고 주관하시기 시작했습니다. 그 주관하심의 첫 번째가 드러나는 것이 방언이었습니다. 어제도 잠깐 말씀을 나눴지만 놀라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전에는 방언이라는 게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야, 성령님 임하시면 우리가 방언을 할 거야, 이런 기대나 상상을 조금도 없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참 놀랍고 신비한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방언을 말하고, 그리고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수많은 사람들요, 오순절이면 그 이스라엘의 가장 큰 명절이 시작되는 시즌이고 제일 예루살렘에 사람들이 많이 모일 때거든요. 정말 땅끝에서부터 온 사람들까지도 복음을 들을 정도로, 자기 말을 들을 정도로 성령께서 놀랍게 역사하셨습니다. 근데 저희가 얼마 전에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누면서 드린 말씀인데, 성령님에 대한 오해가 참 많습니다. 어떤 오해냐면은 성령님의 능력에 대해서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능력을 주시고 역사하는 일을 하십니다. 그것이 성령의 역사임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오해가 있냐면은 성령님을 마치 능력만 있는 것처럼요. 그래서 성령님 어떤 분들은 도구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조심해야 되는 말 중에 하나가 성령 받으라 라는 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성령 받으라가 사람이 하는 말이라면요, 이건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말입니다. 굉장히 약한 말이죠. 사람이 하나님을 뭐 보내기도 하고 뭐 회수하기도 하고 하는 정말 참람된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부르는 찬양 있지 않습니까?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이 찬양은 괜찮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왜 괜찮은지? 네, 예수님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성령 받으라는 것은 내게 주도권이 있고 내가 성령님을, 하나님을 어떻게 마음대로 움직인다 라는 것으로 정말 악한 겁니다. 절대 우리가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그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요한복음 20장 22절에 있는 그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선언하는 것은 우리가 그래도 괜찮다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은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단순히 능력만 보여주는, 능력을 행하는 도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정말 요즘에는 그나마 좀 덜합니다. 이게 한 20년, 30년 전에는 그게 너무 심해가지고 그때부터 많은 목사님들이 막 성령님은 인격이시다, 이걸 굉장히 많이 강조하시거든요.
그래서 요즘도 성령님에 대한 책을 보면은 거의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가 성령님은 인격이시다, 도구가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왜 이런 성령님의 능력을 보고 그런 오해들과 잘못된 일을 행할까? 왜냐하면 사람들이 능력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능력만 보면은 이런 참 악한 이런 나쁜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마치 제가 자주 살펴봤던 오병이어 사건과 비슷합니다. 예수님께서 들판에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성인 남자만 5,000명이요. 그러니까 뭐 어린아이와 여자까지 하면은 여성까지 하면 2만 명에서 3만 명을 먹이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놀라운 표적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 사람들이 기적만 주목한 사람들, 먹고 배부른 것만 주목한 사람들은요, 그 사람들은 기적이 중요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적을 베푸신 이가 있는데 기적만 바라보고요, 이것을 배불리 먹이신 이의 목적이 있는데 그거 신경 안 쓰고 먹은 것에만 집중을 했습니다. 당연히 예수님께서 먹이실 때는 긍휼한 마음이 있으셨지만 이것은 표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분명한 목적이 있는 것이 바로 이 표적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능력에만 보죠. 그러니까 떡 먹은 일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적을 베푸신 예수님의 목적 무시하고요. 이 표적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는데 그냥 무시하고 이런 표적에나 기적에만 집중했습니다. 또 그 표적을 일으키신 예수님의 마음과 목적을 무시하고 그냥 잡아다가 억지로 임금 삼아서 이 신비한 일 경험하고 배부른 일 매일 우리가 체험하고 싶다 라고 억지로 잡아다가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능력만 바라보면 이상한 은사주의에 빠지기 쉽습니다. 어제 잠깐 방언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중요한 거는 방언이 아닙니다. 방언이 아니라 방언보다 더 집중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 성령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고요. 더 깊이 들어가면 성령 하나님께서 왜 방언으로 말씀하게 하셨느냐, 우리는 이것을 봐야 됩니다. 오늘 나누는 말씀이 성령으로 증언하는 공동체입니다. 성령님의 방언을 왜 주셨는가? 중요한 핵심 무엇이냐면 우리로 하여금 증언하도록, 무엇을요? 하나님의 큰 일을, 또 다시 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언하게 하시도록 하기 위해서 방언을 주셨다는 겁니다. 방언은 도구입니다. 목적과 일을 행하신 분은 성령님이시고 복음 전하는 것이라는 거죠.
자, 오늘 장면을 유심히 보시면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다가, 오늘 장면이 아니죠. 이 사도행전 2장 장면을 보시면 기도하다가 성령의 임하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성령의 임하심을 경험한 것은 뭐 이해가 됩니다. 근데 갑자기 천하로부터 모여있는 사람들이 이 소리를 듣고 소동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어떻게 들었을까요? 분명히 기도하던 사람들 마가의 다락방이 있었거든요. 그곳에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거든요. 시작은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이 듣게 되었을까요? 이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사람들이 마가의 다락방 근처를 지나가다가 다락방에서 웅성웅성하는 소리가 들려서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신기한 소리가 들린다 해서 마가의 다락방 주변에 모였을 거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아니라 베드로나 다른 사도들이 하는 것을 보면 14절에 보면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 높여 이르되 유대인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만약에 제자들이 그대로 마가의 다락방 안에 있었으면요, 그리고 마가의 다락방 주변으로, 마가의 집 주변으로 사람들이 모여서 야, 여기 신기한 소리 들린다, 모여봐라 했으면은 여전히 제자들은 그냥 다락방 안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 서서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들리도록 말하는 것이 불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이 소리를 듣고 소동했다라는 것은 이 12사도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방언을 하면서 마가의 다락방 밖으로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듣고 소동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은 두 가지인 겁니다. 첫 번째는 방언을 말하게 하시고요. 두 번째는 군중들에게 나가게 하셨습니다. 방언만 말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군중들 사이로 걸어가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 사람들이 주목할 수 있는 광장 같은 곳으로 기도하던 자들을 이끌어내셨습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거죠. 왜 방언을 하게 하셨는가? 왜 사람들 앞에 나오게 하셨는가? 성령께서 방언을 주신 것도요, 그리고 제자들을 군중 가운데 나오게 하신 것도 분명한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큰 일 말함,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증언하게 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받아라, 방언이다, 신기하지, 야, 내가 이렇게 능력이 있다 라고 기적 자체를 보여주시는 것을 목적하시거나 아니면 신비한 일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뽐내시는 것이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이냐면 이 능력과 신비로운 일들과 제자들의 발걸음을 통하여서 분명한 목적을 이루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증언입니다.
다른 목적 없습니다. 야, 신기하지? 야, 놀라운 일 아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하게 하는 거죠. 이 복음을 강력하게 증거하기 위해서 방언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다 주목하였을 때, 전 사도행전에서 이 구절 제일 좋아하거든요. 읽을 때마다 짜릿합니다. 어떤 구절이냐면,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36절입니다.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못 박았습니다. 그 악한 자들이 못을 박았는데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너희 온 집은, 모든 이스라엘은 확실히 알지니. 그냥 말로 증거하면은 사람들이 안 듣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방언을 도구로 제자들을 그 수많은 군중 가운데로 걸어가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 걸음과 입술의 말을 도구 삼아 온 이스라엘, 온 이 주변 사람들이 확실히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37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성령님이 계획하신 것이 이것인 거죠. 능력을 보여줬다? 아닙니다. 능력을 통해서 구원받을 영혼들을 확실하게 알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 왜 성령에 사로잡으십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들에게 은혜를 주셨습니까? 그들을 통하여서 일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성령이 충만하다. 그렇다면 그 교회의 목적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조금 더 확정해서요. 나에게 주신 달란트, 나에게 주신 은사들, 내가 경험했던 놀라운 기적, 여러분 살면서 그런 간증할 만한 은혜들이 있지 않습니까? 왜 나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을까? 왜 나에게 이런 놀라운 체험을 하게 하셨을까? 그 모든 것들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신기하지, 봐라 내 능력이 이 정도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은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목적이 있는 줄 믿으시길 소원합니다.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나에게 주신 은혜가 어떤 것인지. 어떤 분들에게는 체력을 주시고, 어떤 분들에게는 관계를 참 잘 쌓는 것을 주시고, 어떤 분들에게는 지혜를 주시고, 어떤 분들은 여러 가지 은사들 주신 이유와 목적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그것을 발견하여 목적을 이루어 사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자 하나님께 주신 은사와 믿음과 그동안 경험과 체험했던 그 은혜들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는 우리 동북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한 달 우리 공동체에 주신 은혜 그리고 또 도전이 있다면은 반드시 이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특별히 증언하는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에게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예, 제가 악보 받았죠?